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수능특강 미적에서 배울 거리를 정리해보고 있고요. 합성함수 그릴 때 그래프를 그려야 될 때 돌려서 그리면 좀 편할 때가 있는데 어떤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74쪽에 레벨 3 2번이고요. 이 문제랑 별개로 그냥 어떤 x가 있는데 그걸 대입해서 y가 나오고 y가 나오고 그걸 또 대입해가지고 z가 나온다고 합시다. 근데 그 함수가 처음에 간 함수가 뭐 예를 들어가지고 x제곱이고 그 다음에 가는 게 sin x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처음 가는 걸 f라고 하면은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게 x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그 다음에 그걸 대입해서 z가 나오는 건데 sin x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그러면 x를 넣은 게 y가 나오고 y를 다시 z에 넣는 과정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좀 여기다가 이제 넣는 거죠. 그럼 뭐가 나왔어요. 그러면 세모를 넣어서 네모가 나왔다 칩시다. 그 네모를 여기로 가져가는 거죠. 여기로 가져가가지고 다시 대입해서 나오는 게 별이죠. 결론적으로 세모를 넣어서 별이 나오는데 중간에 네모가 필요한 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그리면 세로축에 네모를 찍고 그 값을 다시 가져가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 건데, 만약에 첫 번째 이 함수를 이렇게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90도 돌려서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좀 더 쉽게 해석이 될 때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세모를 넣잖아요. 세모를 넣는데 여기 넣었어요. 그럼 나오는 게 네모죠. 그 네모를 여기 위에 바로 가져다가 넣으면 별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세모를 넣고 그냥 어떻게 생각하실 수 있냐면 세모를 넣었어요. 그거를 그대로 이어서 교점 찍으면 별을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돌려 그리면 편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으로 문제를 이용해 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F는요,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이고 상수항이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fx를 일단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x 세제곱 ax 제곱 bx 더하기 1. 근데 0에서 g가 극소래요. G를 미분을 해보시면은 자, 사인이니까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요. 안에 있는 파이 fx를 미분해 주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거기다가 0을 대입했을 때 극소니까 0이 돼야 되는데 코사인에다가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시면 f0이 1이니까 코사인에다가 파이가 들어가는 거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0이 되려면 f'0이 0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여기 1차항 계수가 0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계수가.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러면 2차항 계수만 알면 끝나는 게임이 되는 거죠. 이제 가조건하고 나조건을 좀 자세히 보기 위해서 그래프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돌려서 그리도록 할게요. 최종적으로 그려야 되는 거는 g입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나오는 값은 sin 파이 fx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게 나오는 함수값이고요. 이걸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중간에 거치는 걸 보라색으로. 자, 그러면 중간에 거치는 거는 파이 fx가 되겠죠. 그거를 처음에 x를 대입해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돌려가지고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라색 넣어서 파란색이 나오는 거는 그래프가 사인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얘는 3차 함수인데 0,1을 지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0 대입하면 f0에다가 파이를 곱하니까 0, 파이를 지나게 돼요. 여기 파이를 찍어주시는데 이 위아래를 연결지어서 생각하면 사인은 파이 대입했을 때 여기죠. 그래서 여기랑 같은 위치에 파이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3차 함수잖아요. 자, 근데 f'0이 0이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나는데 미분계수가 0이면 지금 이게 90도 돌아갔다는 거 생각하시면 세 가지 케이스가 가능합니다. 극값 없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경우, 그 다음에 여기가 극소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극대가 되는 경우, 이렇게 가능하겠죠. 자, 검은색 그래프는 직접 생각해 보세요. 초록색, 주황색 중에 누가 안 되는지만 설명을 드릴 테니까 검은색은 마찬가지 논리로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주황색을 살펴볼게요. 주황색을 보시면은 극소라는 건 0 주변에서 x가 커졌을 때 결론적으로 함수값, 그러니까 파랑색이 작아지다 커지면 극소죠. 문제에서 0에서 극소를 갖는다 했거든요. 자, 근데 이때 보시면 자, 요렇게 움직이면 그래프가 요렇게 변하는 거고, 그때 보라색 값을 생각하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파이 기준으로 왼쪽으로 오다가 파이 찍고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여기서 왼쪽으로 오다가 파이 찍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그려지는 거죠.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그럼 올라갔다 내려오죠. 파란색 입장에서. 그럼 극대가 되지 극소가 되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주황색처럼 생기면은 안 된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검은색 그래프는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연두색처럼 생기면 자, x가 0 기준으로 작다가 커졌어요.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죠. 그럼 보라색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오는 거죠. 오른쪽으로 가다 파이 찍고 왼쪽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 위에 그래프에 대입한다 생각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따라오다가 돌아가니까 파란색 기준으로 내려오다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극소가 맞는 거죠. 아, 그래서 연두색처럼 그려져야 하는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보시면은 G가 최대가 된대요. 최대가 된다는 거는 최대값은 파란색 제일 마지막 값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렇게 되게 하는 X값은 빨강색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빨강색을 넣었을 때 파란색이 최대가 되냐? 그럼 빨강색 중에 양수인 거를 작은 것부터 나열했더니 두 번째가 1이다 라는 이야기죠. 그럼 파란색이 최대가 되는 거는 여기거든요. 이 값이 나오게 하는 빨강색을 물은 거예요. 자, 얘가 나오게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주황색은 우리 해당되지 않으니까 그래프를 버리시고요. 자, 연두색 해당되는 점을 찾으면 교점을 찾는 거겠죠. 자, 이때 파란색 말고 여기에 해당하는 빨강색을 찾는 거예요. 근데 빨강색 입장은 밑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고 보라색일 때 빨강색이 0인 거니까 얘는 빨강색이 음수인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생각해 보시면은 교점이 3개나 있는데 얘도 음수, 얘도 음수가 되는 거예요. 얘는 양수가 됐죠. 아, 그래서 얘가 알파로 가능한 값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생각해 볼까요? 자, 이 값을 가지게 하는 거는 일단 이 연두색 그래프랑 교점을 찾아야 되고 그때 x값 빨강색을 찾으면 얘가 또 양수니까 알파가 되겠죠. 자, 그럼 또 언제 생기나 하면은 이쪽, 이쪽, 이쪽 하면서 얘가 이렇게 가면서 점점점 만나는 게 알파가 점점점 밑으로 가니까 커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가 얘가 되는 겁니다. 그게 1인 거죠. 자, 그러면 x값이 1일 때 파란색 값이 얼마냐? 사인 그래프 생각해 보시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씩 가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파이가 되는 겁니다. 근데 f에다가 파이를 곱해서 마이너스 2분의 3파이니까 f에다가 여기 1을 대입하시면 얼마가 나오는 거냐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는 거죠. 거기다 파이 곱해서 얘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 조건을 나 조건에서 숨겨서 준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1을 대입해 보시면요. 여기 다 대입해 주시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 더하기 1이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어가지고 fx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문제에서 f 마이너스 4를 물었거든요. 그럼 여기 64 빼기 8, 3, 24 더하기 1 해가지고 41이 되거든요. 그래서 41을 정답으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합성함수 그래프 그릴 때 돌려서 그리면 좀 편한 경우가 있다라는 거고, 관련된 기출로 21학년도 사관학교 가형 30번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